우주 그 광활한 미지의 세계. 지금부터 우리는 별들이 빚어낸 아름다운 조각 엔지씨 이백오십을 탐험합니다. 엔지씨 이백오십은 물고기 자리에 위치한 렌즈형 은하입니다. 지구로부터 약 이억 사천만 광년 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죠. 천칠백팔십사 년 천문학자 윌리엄 허셜에 의해 처음으로 관측되었습니다. 렌즈형 은하는 나선 은하와 타원 은하의 중간 형태를 띠며 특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지씨 이백오십은 중심부에 뚜렷한 팽대부를 가지고 있으며 주변에는 희미한 원반 구조가 존재합니다. 먼지와 가스가 적어 별의 형성이 활발하게 일어나지는 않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 은하의 웅장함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엔지씨 이백오십의 지름은 약 십삼만 광년으로 우리 은하의 크기와 거의 맞먹습니다. 수많은 별들이 이 거대한 공간 안에 흩어져 있으며 그 빛은 수억 년의 시간을 거쳐 우리에게 도달합니다. 엔지씨 이백오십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망원경이 필요합니다. 어두운 밤하늘 아래에서 우리는 이 은하의 섬세한 구조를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습니다. 렌즈형 은하 특유의 매끄러운 형태, 그리고 은은하게 빛나는 별들의 향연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감을 느끼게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엔지씨 이백오십이 속한 은하단의 존재입니다. 이 은하단에는 엔지씨 이백오십 외에도 여러 은하들이 함께 모여있으며 중력의 영향 아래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은하단 내에서 일어나는 은하 간의 상호작용은 우주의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엔지씨 이백오십은 우주의 신비를 담고 있는 아름다운 천체입니다. 이 은하를 통해 우리는 광대한 우주의 규모와 그 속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엔지씨 이백오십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질문을 던지며 우주 탐험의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